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 아시겠지만 유명한 거 위주로 사거든요. 저도 사실은. 저도 막 대단한 문제집 분석가가 아니어가지고 보통 고를 때 그냥 유명한 거, 사람들이 추천 많이 해주는 거 위주로 골라요. 그래서 제가 아이와 직접 엄마표로 공부하고 있는 문제집은 기탄 국어, 그리고 하루 한 장 독해, 그리고 세 마리 토끼 잡는 독서 논술, 이렇게 세 가지를 하고 있는데 이거 세 개의 형식이 비슷해요. 그래서 아, 이런 문제집을 고르면 되겠구나 한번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세 개를 같이 동시에 비교해 드릴게요. 하루 한 장 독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장씩 아이가 직접 한 장씩 꺼내서 풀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가 하루에 한 장 풀어야 되는 분량인데요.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그러니까 어, 어떤 두 정, 지문 두 번 정도로 되어 있고, 어떤 날은 앞에가 지문이 아니라 그냥 설명 정도 나올 수 있고, 마지막에는 간단한 퀴즈나 뭐 숨은 그림 찾기, 색칠하기 이렇게 머리 식힐 수 있는 정도로 구성돼 있어서 한 장 정도 공부를 하시는 거고요. 기탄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알고. 그래서 문제 같은 경우는 하루 한 장도 그렇고 기탄 국어도 그렇고 그냥 객관식 문제도 있고 좀 간단한 주관식 문제도 있어요. 세 마리 토끼 잡는 독서 논술도 똑같아요. 얘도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그래서 지금 결국 좀 유명한 것들의 형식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그리고 글을 읽고 문제를 풀고. 그런데 그 중에 세 마리 토끼 잡는 독서 논술이 좀 컬러풀해요. 아이들이 풀기가 좀 컬러풀해요. 그 세 마리 토끼 잡는 독서 논술의 경우 만 오백 원이고 거의 비슷한데 기탄 국어 같은 경우는 좀, 어, 컬러풀이 조금 빠졌어요. 그쵸? 그런데 기탄 국어 같은 경우는 칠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삼천 원을 더 내고 좀 컬러풀한 걸 살 것인지, 아니면 그래도 좀 삼천 원을 빼고 이렇게 좀 컬러풀한 게 좀 빠질 것인지 정도의 전 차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하루 한 장은 요 두 개에 비해서는 조금 글이 좀 많아요. 글이 좀 길고 많아요. 그리고 앞에 어떤 국어적인 지식을 설명하는 부분도 들어가 있고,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세 개를 같이 하다가 어, 세 개를 같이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 싶어서 요즘은 그냥 세토도 기-, 하루 한 장 요, 요렇게만 병행하고 있어요. 요렇게만 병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세토 시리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제가 한번 세토어랑 세토스도 사봤거든요. 세토어랑 세토스. 세토어가 진짜 좋아요. 세토 <laughs> 아, 내가 이거를 사실은 제가 어휘 문제집을 쓰고 있는데 제가 쓰고 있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저도 어휘 안에, 우리나라 어휘 안에는 한자어가 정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자어를 기본으로 하고 어휘 학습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세토어가 그냥 그거를 이미 해놨네요. 이미 한자어 길도를 두고 그 길도가 어떤 식으로 뭐 횡단보도, 도로 이렇게 어휘로 이렇게 펼쳐져 나가는 거, 그리고 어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만화로도 아이들이 배울 수 있고, 그리고 또 뜻, 마지막에는 어휘 문제 이렇게 돼 있는데, 어휘라는 게 그래요. 단어도 그렇고 좀 학습으로 들어가게 되고 좀 지루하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휘 문제집을 잘 풀어냈다? 그럼 진짜 잘 만든 어휘 문제집인데, 제가 만, 만약에 만들면 진짜 잘 만들겠지만 아직 제가 만든 어휘 문제집이 없으니 세토어는 되게 재밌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토스! 사실 저는 쓰기까지 문제집을 굳이 사서 쓰기 워크북을 따로 풀어야 되냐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인 입장이긴 한데, 단어를 먼저 배우고요. 그 단어를 써보고, 단어를 써보고, 처음에는 이렇게 빈칸에 단어를 흐리게 따라 써보고, 뒤쪽으로 갈수록 단어를 그냥, 그냥 텅 빈 곳에다 쓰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쓰기가 좀 많아져요. 뒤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직접 골라서 써보는 빈칸도 있고요. 근데 여기 나오는 부분이 그냥 쓰기만이 아니라 좀 지식적으로 다르다와 틀리다가 뭔지, 어휘라든지 문법이라든지 이런 설명이 같이 들어가 있는 쓰기여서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쓰기 같은 경우는 이렇고, 제가 요즘 문해력 스터디를 기획하는데 문해력 문제집 이렇게 검색하니까 내 그냥 초록창에 이 문제집이 많이 뜨더라고요. 문해력, 달콤한 문해력. 그래서 봤는데 이 문제집 같은 경우는 정말 저는 이 문제집과 아무런 연관이 없는 사람인데, 여기 서울교대 교수님도 들어가 계시고 제가 좋아하는 선생님도 계시고, 일단 기대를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기대를 하고 보는데 이 문해력의 그, 핵, 그 포인트를 거기다 뒀더라고요. 어디다 뒀냐면 어떤 주제, 가족이라는 주제가 있으면 그 가족이라는 주제 안에 첫 번째 글이 나오고 첫 번째 지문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또 두 번째 지문이 나오고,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지문을 비교하는 그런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문해력을 두 글을 읽고 어떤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다른 글을 읽고 그 글을 비교 분석하는 능력까지 한번 길러볼 수 있는 학습지. 근데 이게 일 학년이 할 수 있을지, 일 학년이 이런, 이런 사고 능력까지 가질 수 있을지는 제가 스터디원들과 한번 함께 해보겠습니다. <laughs> 할 수 있겠어요?